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칭 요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콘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콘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보시면 그렇죠. 외국인과 기관계가 열심히 매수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웬일인지 개인들이 많이 팔았습니다. 네, 열심히 매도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만 샀고 기관계와 개인이 열심히 매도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이 다시 돌아오는 그런 날이었어요. 그래서 현물도 사고 선물도 사고 순매수를 조금 확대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지수가 견인됐다라는 것을 이렇게 그래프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또 체크해봐야겠죠. 환율은 그럼 떨어졌는가? 아, 떨어졌네요. 떨어졌고요. 이렇게 떨어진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네, 이것도 계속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 수가 이제 1,500명 아래로 조금 약간 움직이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리고 또 코로나19 1차 백신 접종률이 굉장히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표를 보시면요. 지금 1차 접종이요. 66.2%를 네, 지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서 이제 백신 접종 현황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39.9% 이렇게 있기 때문에 지금 좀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기본 평균적으로 66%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거니까요. 앞으로는 조금 기대해 볼 만하죠. 이렇게 된다고 하면 코로나 확진자 수가 확실히 점점 점점 어느 순간 더 줄어들겠구나. 집단 면역이 생기겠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주식에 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기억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 봐야겠죠. 네, 차트를 보시면요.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전일보다 0.67% 상승한 3148.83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선을 딱 그어보는 거죠. 추세선. 네, 추세선을 요렇게 그어보면 어때요? 일단 요 추세는 지금 조금 깨진 걸로 보실 수 있는데요. 보세요. 여기. 요 추세를 그었을 때는 살짝 깨졌다가 여기서 박스권 치다가 오늘 갭으로 상승하면서 이렇게 올라가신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게 112선이거든요. 초록색 선이. 네, 요 112선을 딱 마주하니까 어때요? 꼬리가 탁 달리면서 매도세가 딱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네, 이런 것들은 솔직히 매도세가 조금 세구나. 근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개인들이 많이 판 거 보셨죠? 네, 요렇게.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계가 열심히 사줬지만 개인들이 열심히 또 매도한 모습에 요렇게 또 밀린 것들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도 한번 요렇게 엮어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조금 도움이 되시고요. 이제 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집 나갔던 외국인이 돌아왔으니까 내일도 돌아와야 되고요. 모레도 돌아와야 되고 기관계도 같이 돌아와야 돼요. 그래서 쭉 돌아오면 다시 요 갭자리 있죠. 여기 갭자리 있죠. 한번 꼬리를 달았으니까 이 갭자리를 메꿔주는 어떠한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생각. 확신 말고 생각이에요, 여러분. 확신 말고 생각. 네, 그런데 항상 생각해봐야 되는 건 위에 매물대가 있구나. 예, 일단 제일 강한 건 여기 112선이 제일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꼬리를 달고 오늘 밀렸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요 갭자리와 함께 여기를 좀 장악을 해준다고 하면 여기 뭐 양봉의 중심값 정도나 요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요런 것들도 조금 체크해 놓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얘가 또 떨어진다고 행여 또 흐름이 안 좋아 떨어진다고 하면 일단 여기 밑에 오늘 갭으로 상승했기 때문에 요 갭자리가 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양봉의 시가 여기 조심하셔야 되고요. 요거 깨지면 또 갭자리 메꾸러 내려올 수 있거든요. 요런 것들도 체크해 놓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렇게 선을 조금 그으시면서 계속 대응을 하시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더라고요. 네, 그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한번 보죠. 코스닥도 조금 파이팅 있게 올라갔더라고요. 네, 확실히 떨어질 때도 파이팅, 올라갈 때도 파이팅. 그래서 지금 전일보다 1.11% 상승을 했고요. 1037.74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선을 한번 그어보는 거죠. 추세선을 요렇게 한번 그어볼 때 요렇게 그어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요렇게 또 그어보는 거예요. 어때요? 그랬더니 일단은 여기 첫 번째 아주 가팔랐던 요 추세를 파이팅 있게 깼지 않습니까? 그죠? 요 추세를 깨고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지금 보니까 박스권을 조금 그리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그쵸? 여기 저 정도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긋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상태에서 여기를 뚫어 올릴지 아니면 또 횡보를 더 할지 아니면 아래로 뚫어 올릴지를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항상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선을 한번 또 그어 놓는 거죠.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여기 꼬리가 좀 달렸었고 이 음봉의 종가 요 부분 정도 해가지고 겹치는 부분 하면 대충 1026.95포인트 정도의 선을 한번 그어놓고요. 요 상태에서 얘가 만약에 떨어지면 여기 한번 살짝 지지받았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이제 여기 갭자리가 또 있잖아요. 앞에 요 갭자리 있기 때문에 또 떨어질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알아놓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얘가 만약에 올라간다 하면 일단 음봉의 중심값이 제일 강한 저항대가 되겠죠. 네, 그래서 내일 만약에 장대 양봉을 만약에 좀 싸준다고 하면 여기 음봉의 중심값에서 약간 머리 맞고 살짝 밀릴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단타를 치시던지 단기 스윙을 잡으시던지 이렇게 방향성을 잡으시는 게 아무래도 정신건강에 아주 좋죠. <laughs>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나서 너는 오늘 뭐 했냐 주식줄랭아 라고 물어보신다면, 네, 저는 오늘 뭐 특별히 뭐 엄청 한 건 없고요. 그냥 단타 잠깐 쳤는데 한 종목은 약간 타점을 딱 보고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먹을 자리를 주겠군 싶어가지고 요 앞에 있는 여기 돌파하길래, 지금 요 라인 돌파하길래 따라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눌림이 나올 건가 봤더니 호가창상으로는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조금 홀딩했더니 확실히 수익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눌림이 나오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익절을 가볍게 해가지고 그냥 조금 먹었는데, 이제 요 원익큐브 같은 경우는 제가 타점을 잘못 들어가가지고 제가 요때 타점을 좀 잘못 들어갔어요. 딱 들어간 순간 느꼈어요. 아, 잘못 들어갔구나. <laughs> 그래서 빠르게 고민하다가 빠르게 잘랐죠. 예, 그래서 아주 짧게 좀 잘랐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날입니다. 그래서 얘가 오늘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얘는 왜 또 상한가를 간 거야? 그래도 상한가 갈 종목을 한번 탔다는 건 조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일단 윤석열 검찰총장 여론조사에서 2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움직인다고 하는데, 솔직히 예전에 이 원익큐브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이렇게 밝혔다고 해요. 근데 계속 그 윤석열 관련주를 엮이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행여나 아닌데 이러면서 이상한 기사 내가지고 막 이렇게 또 떨어뜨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생각해 놓으시는 게 마음이 편하시죠. 그래서 오늘 원익큐브 상한가 갔더라고요. 네, 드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언제나 수익은 나 있다죠. 네, 그리고 나서 오늘은 이 IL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조금 밀린다고 하셨는데 사부님께서 확실히 조금 밀렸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 조금 밀린 상태에서 조금 한 번 더 빠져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 뭐 15일선을 터치하던지 아니면 21선을 터치하고, 예, 왜냐면 여기 그럼 여기 이 양봉의 중심까지 정도 되거든요. 여기까지 살짝 빠졌다가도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요렇게 살짝 눌렀다가 뭐 아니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망치형 캔들로 이렇게 꼬리 딱 달고 싹 밀어 올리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조금 움직이다가 뭐 제일 좋은 건 빠르게 내려왔다가 빠르게 V자 반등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좋은 건 아주 아주 제일 좋은 건 여기서 바로 그냥 장대 양봉을 꽂아주는 거죠. 예, 일단 이렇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박스권을 지금 뚫어 올렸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여기서 꼬리를 이렇게 달잖아요. 근데 꼬리를 점점 낮게 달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행히 몸통은 조금씩 길어지긴 하는데 꼬리는 조금 낮아지는 형태. 그렇기 때문에 약간 매도세가 세서 얘가 자꾸 밀리나 뭐 이 생각도 들고요. 한편으로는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요렇게 지금 요런 캔들들, 매집봉의 형태 캔들들과 이렇게 뭐 body는 길지만 어쨌든 밀린 형태의 꼬리가 있는 거니까 요런 것들을 또 보니까 조금 얘가 매도세가 조금 있는 종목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기다려 보기로 했습니다. 네, 일단 기다려서 일봉상으로 조금 기다려 보고요. 그리고 나서 서부 T&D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렇게 약간 N자형 파동을 그려줄까나 뭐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슈팅 쐈다가, 여기 음봉 꽂았다가 이렇게 지금 올라가는 형태, 네, 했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일단 저의 바람일 뿐이고 얘가 어떻게 갈지는 지켜봐야겠죠. 네, 대응을 해야겠죠. 근데 일단 저는 이 종목이 이 거래량 터치 양봉의 시가를 깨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홀딩하고 있는 중인데 다행히 오늘 이렇게 반등하는 캔들이 나와줘가지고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내일이랑 이렇게 흐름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SY 같은 경우는 이놈의 변태 같은 것들 말하면서 <laughs> 여기서, 네, 여기, 아, 진짜 잔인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꼬리를 빡 올렸다가, 예, 아주 그냥 종가보다 갭으로 조금 하락하면서 시작을 했죠. 시작을 했다가 음봉으로 아래로 밀어버린 모습 보실 수 있거든요. 요런 것들, 예, 조금 지켜봐야겠죠. 앞으로 이 상태에서 더 박스권 그리다가 질질 끌다가 질질 끌고, 예, 여기 올라탄 사람들까지도 힘들어 지칠 때쯤, 네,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 그냥 뭐 기대하지 마시고요. <laughs> 마음 편안하게, 예, 저처럼 편안하게 먹고, 내가 너를 꼭 먹고 말겠다. 나는 너를 봤다, 세력들아. 약간 요런 느낌으로다가, 예, 가시는 게 어떠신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세력이 만약에 제 영상을 보면 진짜 웃기겠다, 그죠? 까부네 말하면서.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요런 날이었어요. 그래서 근데 솔직히 저는 요새 장이 너무 재미가 없어요. 예, 장이 정말 재미가 없고요. 그래서 막 솔직히 종목을 막 뽑아가지고 해볼까 생각도 했었는데 괜히 너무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또 그건 싫고, 예, 왜냐면 지금 예수금을, 그래서 약간 이게 업종을 아까 봤지만 약간 계속 그렇게 뭔가 고점이 빡 높아지는 형태가 나오면서, 예, 파이팅 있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계속 여기를 못 뚫고 있잖아요. 그쵸? 거의 여기 라인을 못 뚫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약간 답답해요. 예, 답답하고요. 뭐 하락을 할 거 한번 확 하고 말던지 아니면 뭐 올라갈 거 확 올라가던지, 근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약간 이래가지고 좀 진짜 재미없고 답답한 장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데 이게 하루 이틀 안에 끝나는 게 아니고 보니까 계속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네, 일단 이런 느낌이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요렇게 움직이다가 여기를 뚫어 올릴지 아니면 여기까지 빠질지도 계속 지켜봐야 되잖아요, 솔직히. 예, 그래서 좀 약간 되게 재미없는 장? 그런데 이 안에서 어쨌든 상한가 간 종목이 하나둘씩은 있고 이러니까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정확하게 방향성을 정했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괜히 계속 요 상태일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다가 어느 순간에 방향성을 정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고민이 많이 되는 요즘이고요. 대체 나의 포지션을 어떻게 해야 하나, 예, 뭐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원래 농사 매매를 그래서 지금 안 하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증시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농사 종목도 많이 없고, 그런데 좀 고민이 되는 요즘입니다. 네, 그래서 억지로라도 좀 찾아가지고 한두 종목을 좀 담아볼까 뭐 이런 생각 있잖아요. 예, 그런 것도 생각을 좀 해보게 되고요.
단타는 장이 좀 그런 날이 있어요. 제가 아직 실력이 확 완성된 게 아니어가지고 좀 뭔가 딱 들어갔을 때 느낌이 조금 이상할 때가 있어요. 그럼 그냥 그날은 아예 안 하거든요. 예, 그게 낫더라고요. 왜냐면 그럴 때 하면 오히려 막 물리고 말리고 이래가지고 그럴 때는 아직 심법적으로 제가 완성이 안 돼서 안 하는 게 낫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만의 어떠한 방식을 자꾸, 예, 약간씩 약간씩 만들어가고 있는 중인데 고민이 많습니다. 솔직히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솔직히 제가 주식을 작년에 뭐 엉겹결에 시작해가지고 한 뭐 정식으로 시작한 거는 그쵸, 11월 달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유튜브 시작하면서 제대로 시작했으니까. 그 전에도 물론 한 몇 개월은 공부를 조금 한다고 하긴 했지만 그때보다는 일단 유튜브 시작할 때가 거의, 예, 정식으로 했다고 쳤을 때 이때 시작했다고 11월 13일 정도 시작했으니까, 예, 요때 시작했단 말이에요. 예, 요때쯤. 그런데 약간 뭐랄까요? 요때는 솔직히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장이었고 제가 시작하고 나서도 계속 올라가는 장이었어요. 예, 그러다가 이때 막 사람들 중내산에 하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또 중내산에 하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약간 계속 계속 이런 상태였는데, 예, 어느 순간 여기서 약간 정체돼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쵸, 그쵸. 딱 봐도 그쵸. 추세를 봐도 여기서 원래 이렇게 저점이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면서 이런 느낌이었고, 고점도 약간 요런 느낌이었는데, 어느 순간 이 고점이 조금 낮아지면서 요렇게 흐름이 조금 변하고, 저점도 약간 요렇게 변하고, 지금은 오히려, 예, 고점이 조금 낮아지고, 예, 저점도 조금 애매해졌죠, 이렇게. 예, 그래서 약간 요런 걸 보면서, 아, 이게 여기서만 이렇게 또, 예, 이렇게 이때가 완전 뭐 역사적으로 이런 적이 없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선배님이나 사부님들이. 예, 물론 이때는 너무 그런 거고 이렇게 계속 박스피장이었는데 요때는, 예, 뭐 이렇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아, 약간 생각이 많았어요. 요새 계속 그래서 공부를 조금 하면서, 아, 이런 장을 어떻게 견뎌야 될까라는 거에 대한 고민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물론 저 농사반 지금 오기를 듣고 있기 때문에 그게 진짜 많은 도움이 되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완전 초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도 이런 장세를 다 겪어보지 못했잖아요. 그쵸? 그 작년에 시작하신 분들도 뭐 요거 약간 빠진 거는 진짜 빠진 것도 아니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선배님들이. 그래서 요런 장, 아주 그냥 계속 상승장만, 예, 전체적으로 계속 우상향하는 장만 겪어왔기 때문에 이런 박스피나 아니면 이렇게 약간 하락장이 오거나 아니면 뭐 천천히 빠지던지 아주 세게 빠지던지 무슨 이렇게 하락장 요런, 예, 요런 조정장 이런 것들이 올 때 너무 힘들 수 있다는 거죠, 마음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생각을 계속 하게 되는 그런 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떠한 방식으로든요. 지금 제가 주식을 1, 2년 하고 끝낼 게 아니고 저는 진짜 평생, 예, 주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렇게 유튜브까지 시작했기 때문에, 예, 쉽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닌 것 같고요. 어떠한 부분이어서도, 예, 어떠한 부분에서도 이렇게 배울 수 있는 자세를 꼭 임하도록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또 어떠한 것들 뭔가 깨닫거나 또 이렇게 된다고 하면 그런 것들도 한번 영상으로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네, 아직까지는 아주 많은 부분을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예, 뭔가를 배우고 익히고 했을 때 그것을 제거화하는 시간은 항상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게 뭔가 아주 기초를 배울 때는요, 솔직히 막 공부를 막 뭐 일주일이든 3주든 이렇게 진짜 빡시게 해가지고 뭐 강의 하나 이렇게 만드는 게 별로 어렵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요즘은요, 아, 물론 이게 힘들긴 하죠. 예, 근데 지금에 비하면. 근데 지금은 뭐랄까, 엄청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막 여러 가지 방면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고, 이거를 자료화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다는 생각이 요새 자꾸 들어요. 네. 그래서 되게 고민이 많은 요즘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제 영상을 요새는 제가 생각해도 조금 지루할 수 있겠다. 그리고 뭐 주식시장이 안 좋으니까, 예, 매일매일 오셨던 분들도 좀 안 오고 이래가지고, 저도 요새 조금 고민이 많은 요즘인데, 여러분들이 언젠간 또 다시 제 영상을 보시게 되거나, 예, 또 뭐 계속 매일매일 찾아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런 분들이 보셨을 때 제 영상을 보시고 그냥 막 단순히 종목 찍어주고 막 이런 영상이 아니, 그러니까 그런 유튜버가 아니고, 아, 이 사람은 진짜 진중하게 주식을 정말 많이 연구하고 고민하고 공부하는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네, 꼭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런 유튜버가 되고 싶거든요. 주식 유튜버가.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또 그런 예, 많은 것들을 또 나누고 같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말이 길어졌네요. <laughs> 약간 생각이 많을 때 역시 네, 말이 길어집니다. 어쩔 수 없죠. 네, 이런 것들은 이쁘게 봐주십시오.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상 주태친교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